안녕하세요.
아, 네.
네, 도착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조심히 가세요. 어, 어서오세요.
안녕하세요.
어이구.
안녕하세요.
네. 저, 그, 제가 <laughs> 이번에 향수를 바꿨는데, 혹시 향 어떠세요?
네. 아니, 아니, 솔직히, 딱 맡자마자 너무 좋은 거예요. 좀 맡아봐도 돼요?
아, 네네네. <laughs>
아, 대박이다. 그러니까 향수 뿌렸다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더 좋은 것 같아요.
네.
완전 은은해.
그러니까 약간 자연스럽고, 원래 내 몸에서 나는 그런 듯한.
음, 그거,
<laughs> 아, 아,
약간 샤워하고 나온 느낌이잖아요.
안녕하세요.
어, 근데 되게 좋은 냄새 나네요. 향수 뿌리셨어요?
네. 어서오세요. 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차에서 좋은 냄새 나네요?
그래요? <laughs>
혹시 향 맡아봐도 돼요?
어, 네.
맡아봐도 돼요?
네, 여기.
음, 어, 저 이 향 너무 좋아요.
아, 진짜요?
번호 좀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?
네? 번호요?
아, 다음에도 이용하려고요.
<laughs> 아, 네, 그럼요. 알려드려야죠.
아, 정말요?
네.
아, 저 혹시 향수 어디 거시세요?
이거 그, 디아르망이라고 저 그거 써요.
어, 되게 은은하다. 어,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 그래요?
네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